자, 이번 영상에서도 영어 발음의 모든 거, 연음, 발음까지 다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단어 공부까지 같이 해보겠습니다.
Am I ever gonna write anything that amazing? Am I ever gonna write anything that amazing?
Am I ever gonna write anything that amazing? 어, 발음들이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좀 빠르죠. 일단 am 같은 경우는 이제 강세를 줘서 말할 때는 I am, I am 이런 식으로 강세를 줘서 말할 때는 에 발음이고요. 보통은 이제 이렇게 schwa 처리해서 가볍게 얘기하죠. 그리고 am I 하면서 질문할 때 여기서 살짝 올려줘요. 그래서 am I ever gonna, 그리고 이제 원래 이걸 정식으로 발음을 하려면 going이에요. going 이중 모음이에요. going, going, going to, going to 이렇게 해야 되는데 영어에서 이런 게 있어요. 이 엔지에서 엔지에서 G 발음을 안 할 때가 있어요. 그냥 informal하게 I'm coming, I'm coming 이런 식으로 이 G 발음을 안 하게 되면은 going N 발음이 되죠. 그리고 이 N이 T랑 만나면은 제가 N T 만나서 뒤에 모음이 올 때 가끔 T를 발음을 안 하고 drop 시킨다 그랬잖아요. 이런 발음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gonna, gonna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하는 거예요. informal한 거지만 그래도 워낙 많이 쓰기 때문에 거의 뭐 어느 자리에서는 그냥 going to를 gonna, gonna 이렇게 발음을 하죠. 그래서 trying to도 같은 원리로 이 G 발음을 안 하고요. 그러면 N 다음에 T가 와서 이 T를 drop 시켜버리죠. 그래서 trying, trying 이런 식으로도 발음을 합니다. trying. 대표적으로 want 같은 경우에 이렇게 엔티 와가지고 이 T는 이제 두 개가 중복됐으니까 발음을 하나만 하니까요. 이렇게 또 엔티가 와서 T를 drop 시켜서 wanna, wanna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하잖아요. 그런 원리로 이제 우리가 얘네들이 gonna, gonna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음절 처음에 오는 R 사운드 같은 경우는 입술을 살짝 동그랗게 모았다가 right, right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한다 그랬죠. 그리고 이건 이중 모음인데 아 하고 혀가 가장 바닥으로 떨어져 있고 안쪽으로 울리면서 이거 relaxed E 사운드잖아요. 그래서 I, I 입술이랑 전반적으로 relax 시키면 소리를 뒤쪽에서 앞으로 빼주는 느낌으로 right, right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T가 지금 모음 사이에 껴있긴 하지만 모음 사이에 껴있긴 하지만 강세가 지금 뒤에 있기 때문에 강세가 뒤에 있기 때문에 얘는 그냥 stop을 해줍니다. 그래서 write anything, write anything, write anything. 그리고 이 anything 같은 경우에 전반적으로 얘네들이 relax된 소리이기 때문에 입술을 그렇게 많이 움직이지 않아요. 그래도 굉장히 빠른 거예요. Am I ever gonna write anything that amazing? 여기서부터 이제 힘이 풀리면서 전반적으로 입술에 힘이 안 들어가다 보니까 되게 빨리 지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Write anything, write anything 이런 식으로요. Write anything that amazing. 여기서는 이제 s 사운드죠. S 사운드. 그렇기 때문에 이게 또 빨리 지나가다 보니까 에 하고 이렇게 정식으로 발음할 새가 없어요. 소리를 안쪽으로 보내주시면은 구분이 된다 그랬어요. 이 relaxed S 사운드랑 에 사운드랑. 그래서 write anything that amazing, write anything that amazing. 그리고 얘는 T 다음에 지금 이 schwa니까 뒤에 강세가 없죠. 모음 사이에 껴있어서 얘는 flap 처리가 됩니다. That amazing, that amazing. 그리고 의문문이니까 끝을 올려줘야 되겠죠.
Am I ever gonna write anything that amazing?
의문사로 물어보는 의문문 같은 경우 일반적으로 끝을 떨어뜨려 준다고 얘기를 많이 들으셔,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거는 그래서 What should I do? What should I do? 근데 이것도 진짜 어, 너무 궁금한 상황에서 진짜로 궁금할 때는 끝을 또 올려줘도 괜찮아요. What should I do? What should I do? 이런 식으로 뭐 얘기할 수도 있는 거예요. 나, 나 뭐 해야 된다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 말하는 거겠죠? 지금 이제 ever에 대해서 좀 볼 건데 ever는 at any time이거든요. 그러니까 at any time이라는 걸 이렇게 timeline이 있을 때 at, at 하면 특정 시점이죠. 어떤 어떤 시점이든 at any time 어떤 시점이든 어느 때든 언제든 약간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am I ever gonna have, 내가 가질 수는 있을까? 그런 시점이 있을까? 이런 얘기, 이런 느낌을 넣어주는 거죠. Ever를 쓰면서 am I ever gonna have financial freedom? 내가 재정적인 어떤 어, 자유를 갖는 날이 올까? 가질 수 있을까? 약간 ever를 통해서 그런 느낌을 넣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ever는 이렇게 의문문이나 부정문에서만 쓰입니다. Have you ever been to 경복 Palace? 이제 외국인 친구 사귀면 꼭 한 번쯤 해볼 말이죠. Have you ever been to 경복 Palace? 경복궁 가본 적 있어? 그리고 여기 현재 완료는요. 현재 완료는 뭐, 뭐뭐 해왔다 이런 식으로 어떤 해석을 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현재 완료는 현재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현재 너의 상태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Have you ever been to 경복 Palace 하면 너가 지금 경복궁을 언제든 한번 가본 경험이 있는 그런 상태니? 그러니까 너가 경복궁을 가본 적이 있는 그런 상태니? 이런 현재의 너의 상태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게 현재 완료예요. 현재 완료도 진짜 백 퍼센트 완벽하게 이해시켜 드립니다. 그냥 막연하게 막 어떻게 해석으로 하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이해시켜 드리니까요. 제 현재 완료 영상 시청하시고요. Have you ever eaten fire chicken noodle? 불닭볶음면? Have you ever eaten? 그리고 이, 음, 여기서는 발음을 이제 glottal stop, t를 glottal stop 해줘야 되겠죠. T 다음에 N 이렇게 오니까 그래서 eaten, eaten. I don't think I, I ever really thanked you properly. 제가 언제 한번 제대로 감사해 본 적이 없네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번역을 굳이 하자면 감사 인사 한번 제대로 한 적이 없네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해 볼 수 있겠죠. 여기서도 ever 하면은 어떤 특정 시점, 언제든 그런 이런 감사, thank you, 너한테 thank you를 한 적이 한 번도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thank you 같은 경우도 이제 thank you 할 때 I thank you예요. I thank you. 그, 그 남자한테 감사해 하면 I thank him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과거형으로도 쓸 수 있는 겁니다. I thanked you 이런 식으로요. 그 다음에 또 ever이 최상급에서도 쓰이긴 해요. 최상급이나 비교급. 그래서 이걸 좀 강조를 해주는 거예요. 어떤 제 구독자 한 분이 저한테 이렇게 응원의 메시지를 한번 남겨주셨었는데 I hope it's the best year ever for you. 당신에게 최고의 해가 되길. 이렇게 최상급에다가 ever 해주게 되면 이걸 더 강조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This is the worst mistake I've ever made. 원래는 이제 I've ever made 이런 식으로 현재 완료랑 같이 써줘야 되는데 이거는 이제 없어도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이걸 다 써주셔도 되고 이거 같은 경우는 you've ever had가 되겠죠. You've ever had. 네가 가졌던 최고의 해. 그럴 때는 이제 for you가 필요 없어지게 되고요. 문맥상으로 당신에 대한 얘기를 할 때는 뭐 for you가 없어도 I hope it's the best year ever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당신에 대한 얘기를 알, 텐- 알 텐데 지금 문장이 하나밖에 없어서 그냥 for you를 붙인 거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This is the worst mistake ever 이런 식으로만 끝내도 괜찮은데 그냥 I've ever made, 내가 만들었던 실수 중에 최악의 실수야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거죠. 이렇게 ever이 최상급을 강조해 줄 때 강조해 줄 때 많이 사용한다. 그 비교급도 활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런 거 관련해서 제가 예문을 네다섯 개 정도씩 더 많이 만들어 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필요하신 분들이 이메일 남겨주시고요. 원어민 음성 파일도 있으니까 원어민 음성 파일 들으면서 반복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이 영어 공부 이런 식으로 하셔야 돼요. 막 표현을 막 중구난방으로 막 이거 저거 저거 막 이렇게 외우는 게 아니라 이 하나의 단어라든가 혹은 어떤 특정한 구조라든가 이런 어떤 틀 안에서 그거와 관련돼 있는 다양한 표현들을 반복을 해서 이 구조와 단어에 대한 활용 능력을 동시에 키우셔야 돼요. 왜냐면 여러분들 진짜 실전 영어 딱 시작하잖아요. 그럼 여러분들 외웠던 표현 이런 거 하나도 기억 안 납니다. 처음 인사하고 뭐 몇 마디 나눌 땐 그런 걸로 시작을 하겠죠. 근데 얘기가 진행되다 보면 절대로 내가 외웠던 표현 하나도 안 떠오르고요. 순간적으로 한국말이 떠오르고 이걸 내가 어떻게 영어로 말할 수 있을까 이런 순간만 계속 쏟아져 나오거든요. 거의 그런 순간이 대부분일 거예요. 초보이면 초보일수록. 그렇기 때문에 그, 그, 그 순간에 내가 말을 내뱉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 이 단어 하나하나들 내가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 깊이 있게 체화하고 반복이 많이 돼 있어야겠죠. 그 단어와 어울리는 구조라든가 그 단어와 어울리는 또 단어들이 있겠죠. 그런 collocation들에 어, 집중을 해서 반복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Ever 같은 경우는 이렇게 am I ever gonna 이런 식으로 아, 내가 가질 수는 있을까라는 구조나 have you ever 이런 식으로 현재 완료 중에서 특히 경험에 관련해서 물어볼 때 have you ever 하는 식으로 물어볼 수도 있고 또 최상급 같은 경우에는 the best year ever 이나 mistake I've ever made 이런 식으로 the most beautiful view I've ever seen 이런 식으로 뭐 붙여서 말할 수 있겠죠. 영어 공부는 이렇게 하셔야 효과적으로 빨리 성장할 수 있다는 거. 왜냐면 우리는 어, 한국에 살고 있기 때문에 막 하루 종일 영어만 접해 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를 공부하더라도 그 하나를 통해서 수십 수백 개를 응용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울 수 있는 그런 방향성으로 가셔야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